자, 남자부 첫 타자입니다. 검은 카리스마 엠블랙의 이준.
아, 진짜 무서워. 왜 그러셨어요?
자, 3m에 올라가나요?
뭔가요 저거?
5m.
잠깐만. 나랑 경쟁자 때로 보면
잠깐만요. 아니지 그건. 제가 왜 여기로 왔냐면 저 그냥 안 뛰어요. 저는 턴을 돌면서 뛸 거예요.
진짜. 근데 팔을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요?
팔도 이렇게 하면서 떨려가지고. 근데 그래서 3m를 도전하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진짜 무서워.
자, 이준 씨. 이준 씨 화이팅!
이준 화이팅!
진짜 원피스.
저 동작들은요, 그 뇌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요, 몸이 시켜서 하는 거예요, 그냥. 예. 근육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야, 무슨 요가를 하고 있어?
아, 이준 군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네.
전혀 종목에도 없는 거.
화이팅!
거기까지 점수가 없는데 저기. 오케이, 가자.
뜰 때 이렇게 떠서, 뜰 때 이렇게 떠서.
오. 오. 오.
뛰었습니다.
오. 오.
뭘 했어?
오.
뭘 했어? 뭐야?
진짜 하나도 안 멋있다. 이게 도대체 뭐야?
근데 지금 이 작품은 다이빙에 없는 작품이에요.
다이빙에 없는 작품, 점수를 칠 수 없는 작품.
네. 없죠. 네, 회전은 옆으로 하는 회전은 없습니다.
다리도 벌어졌어요.
네.
쩍벌남.
배치기, 배치기.
그렇죠.
점수 나옵니다, 점수.
아, 점수 궁금합니다. 점수 궁금합니다.
마이너스 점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5.5, 6.5, 야, 저기 점수 나온다고요?
5.5, 6.5, 5.5.
수고했어.
아니, 그렇게 공포를 경험하면서 그냥 바로
그래도
근데 입수가 너무 안 좋아.
A 자세로 점프해서 입수를 하시지 왜 이렇게 턴을 하려고 하셨어요?
그냥 뛰면은 점수 별로 못 받을 거라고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하면 잘 뛰든 못 뛰든 무조건 금메달 준다고 해가지고
2AM 조권. 자, 조권 군.
아, 떨린다.
굉장히 몸이 가벼운 선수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가볍게 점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가벼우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조권 씨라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가능할 수도 있어요. 있어요.
갑자기 옷을 벗었죠?
옷 벗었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너와 난 단둘이서
파리 파리.
파리 파리.
예, 예.
갑자기 옷을 벗었죠?
쟤 왜 저러는 거죠? 왜 저러는 거예요? 우리 권 씨가 왜 저러는
조권 씨.
자, 이렇게 되면은 점수가 조금 저기 여심사위원 선생님들 저기요. 예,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저를 봐주시고.
보느라고.
예.
조권 씨.
뒤에 뭐가 돼? 자, 이거 기초 B형.
이게 이제 기초 B형이 되는 거겠죠?
기초 B형은 아니고요.
예.
기초지요.
예.
이 자세를 한 5개월에서 6개월만 이 자세를 계속해요.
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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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살짝 몸이.
몸을 쭉 펴줘야 되는데 오히려 몸이 닫아졌어요.
아, 이 늑골 한번 보세요.
예.
늑골.
늑골까지는 좋았는데.
야, 좋네요. 예.
늑골까지는 좋았는데 입수하면서 엉덩이에 힘을 줘가지고 다 몸이 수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몸이 굽어졌죠.
그렇죠. 수직각. 네.
자, 조권 군 여기서 멈춰서 자.
그렇죠. 우리 지금 우리 8세 관람가죠 이게.
자, 자, 점수 나왔습니다. 7, 7, 7.5. 최종 점수 21.5입니다.
마지막에
지금 자, 다음 순서입니다. 남자부 히든카드 닉쿤.
닉쿤 선수가 오릅니다.
유일한 외국인 아이돌.
그렇습니다.
그렇죠. 태국의 왕자라는 별명까지 갖고 있고요. 닉쿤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많은 누나들 팬을 지금 보유하고 있을 거예요.
예. 자, 5m까지 올라가는군요. 닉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층만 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요, 더 가.
지금 7.5m로.
자, 7.5m까지 올라가는군요.
올라갔네요. 말이 C가 됐어요.
자, 닉쿤 선수가 7.5m까지.
지금 7.5m로 닉쿤 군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남자부에서 우현 군 다음으로 처음이죠. 닉쿤 군 7.5. 대단합니다.
또 우리 너무나도 잘생긴 미남 아이돌 우리 닉쿤.
자, 망설임이 없네요.
이렇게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 정말 보기 좋습니다. 살아있어요. 닉쿤 군은 자, A타입으로 뛰는 것 같습니다. 자, 7.5에서 닉쿤 군의 A타입. 조금
한번 발을
긴장을 풀어줬어요.
무섭나요?
빼봤습니다. 예.
아, 그럴 수도 있어.
조금 무섭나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어.
자, 한번 발을 빼봤습니다.
긴장을 풀어줬어요.
예. 그렇죠. 뭐 바로 뛰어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긴장을 한번 풀고 뛰어내리는 게 중요합니다.
아, 또 닉쿤. 과연 어떤 포즈로 뛰어낼지 갑니다.
닉쿤 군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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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쿤 군 뜁니다.
자, 뛰어내립니다. 자, 자, 뛰어내립니다.
뛰어낼지 갑니다.
자,
중간에 모습이 풀렸어요.
뛰어낼지 갑니다.
자, 뛰어내립니다. 자, 그렇습니다. 7.5m 높은 위치에서 뛰기는 했지만, 네.
네네. 중심을 잃었네요.
옆에 친구가 있어요. 친구랑 같이 갔어요.
아,
동수가 있었군요. 옆에 동수가 있었어요. 자, 닉쿤 씨의 점수 한번 확인할까요? 점수 보여주세요. 네, 우리 닉쿤 씨 9점, 와우. 8.5, 8.5, 26점 축하드립니다. 자.